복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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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마음에 쏙쏙 말씀 씨앗 심겨졌어요.
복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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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마음에 똑똑 말씀 지약 징겼어요.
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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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 새싹이 뿅! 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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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음 새싹이 뿅! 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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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 새싹이 뿅! 뿅 뿅 뿅 뿅 뿅 많이 자라요 뿅! 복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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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마음에 쏙쏙 말씀 씨앗 심겨졌어요. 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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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 새싹이 뿅! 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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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음 새싹이 뿅! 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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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 새싹이 뿅! 뿅 뿅 뿅 뿅 뿅 뿅 많이 자라요 뿅! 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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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 새싹이 뿅! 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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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음 새싹이 뿅! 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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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 새싹이 뿅! 뿅 뿅 뿅 뿅 뿅 많이 자라요 뿅! 뿅 뿅 뿅 뿅 뿅 뿅 많이 자라요 뿅! 찬양해 하나님, 찬양해 하나님, 내 찬양 받으시는 우리 하나님. 찬양해 하나님, 찬양해 하나님, 온몸으로 찬양해 하나님. 춤추며 찬양해 발 구르며 쿵쿵쿵
쿵쿵쿵쿵.
찬양해 찬양해 온몸으로 찬양해.
하나님, 하나님,
찬양해 찬양해 내 찬양 받으시는 우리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
찬양해 찬양해 온몸으로 찬양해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
춤추며 찬양해 발 구르며 쿵쿵쿵
쿵쿵쿵쿵.
찬양해 하나님, 찬양해 하나님, 온몸으로 찬양해. 춤추며 찬양해. 발 구르며 쿵쿵쿵 쿵쿵쿵쿵. 찬양해 하나님, 찬양해 하나님, 온몸으로 찬양해. 온몸으로 찬양해.
드리고 싶어요 온 마음 모아서 드리고 싶어요 사랑을 담아서 나의 삶 하나하나 꼭꼭 눌러서 드리고 싶어요 나의 주님께. 드리고 싶어요 온 마음 모아서 드리고 싶어요 사랑을 담아서 나의 삶 하나하나 꼭꼭 눌러서 드리고 싶어요 나의 주님께. 나의 삶 하나하나 꼭꼭 눌러서 드리고 싶어요 나의 주님께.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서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우리 친구들 함께 기도해요. 기도 무릎, 기도손 예쁘게 해볼까요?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천이십 년 잘 마무리하게 하시고 이천이십일 년 새해를 저희들에게 허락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친구들 이 시간 하나님께 몸과 마음을 다하여 예배드립니다. 저희들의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세요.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우리 친구들 더욱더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리고 건강을 지켜주셔서 하나님께 예배드리는데 어려움이 없도록 주님께서 늘 도와주시고 인도해주세요. 이 시간 강도사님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요. 우리 친구들 말씀을 집중해서 잘 듣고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멋진 하나님 나라의 어린이들 모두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말씀송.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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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말씀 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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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 듣는 것 하나님 말씀 들려주세요. 말씀 속으로 슈 말씀 속으로 슈.
친구들 안녕. 지난번에 인사했던 김미정 강도사예요. 우리 지금 부모님과 함께 예배드리고 있지요? 우리 부모님과 친구들 서로를 바라보며 인사해볼까요? 샬롬. 어? 샬롬이 무슨 뜻인지 궁금하다고요? 샬롬은 우리 친구들이 만났을 때 친구야 안녕?
그리고 대답하는 친구도 음, 친구야 안녕 이라고 대답하는 것처럼 평안하세요? 라고 물어보면 네, 저도 평안하답니다 라고 묻고 답하는 히브리식 인사랍니다. 우리 다시 한번 서로를 향해 샬롬 하고 인사 나눠봅시다. 샬롬. 잘했어요. 그럼 이제 우리 모두 말씀 속으로 같이 들어가 볼까요? 하나님께서 약속하셨어요. 이삭이 그의 아내가 임신하지 못함으로 그를 위하여 여호와께 간구하매 여호와께서 그의 간구를 들으셨으므로 그의 아내 리브가가 임신하였더니. 창세기 이십오 장 이십일 절 말씀. 아멘. 우리 친구들은 아브라함을 기억하나요? 친구들아 안녕. 만나서 반가워. 나는 아브라함이라고 해. 하나님께서 내가 믿음의 조상이 될 거라고 약속해 주셨어. 그리고 믿음의 후손도 하늘의 별만큼 바다의 모래만큼 많이 주실 거라고 약속해 주셨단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약속은 아들 이삭에게로 이어졌어요. 얘들아 안녕. 나는 이삭이라고 해. 내가 지금 왜 이렇게 슬프게 우는지 아니? 내가 결혼했는데 아직까지 아기가 없어. 그래서 슬퍼서 울고 있어. 아니야, 이러지 말고 우리 아버지께 약속해 주신 여호와 하나님께 기도하자. 하나님은 이삭의 기도를 들으시고 이삭에게 쌍둥이 자녀를 주셨어요. 바로 에서와 야곱이에요. 친구들아, 안녕. 나는 에서라고 해. 쌍둥이 형제 중에서 먼저 태어나서 나는 형 에서야. 내가 태어날 때 내 몸이 붉어서 붉다라는 뜻의 이름을 가진 에서라고 해.
친구들아, 안녕. 나는 야곱이라고 해. 나는 태어날 때 말이야, 형 에서의 발꿈치를 콕 잡고 나왔다지 뭐야. <laughs> 그래서 그런 뜻을 가진 야곱이라는 이름을 가졌어. 하나님은 쌍둥이 중에서도 야곱을 통해 믿음의 약속을 이어가게 하셨어요. 이와 같은 약속을 하나님은 성경을 통해 우리에게 이야기해 주어요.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고요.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은 우리에게 메시아이신 구원자 예수님을 보내주신다고 약속하고 있답니다. 이 구원자이신 예수님은요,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셨어요. 그리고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삼 일 만에 우리를 위해 다시 부활하셨어요. 그리고 하늘로 승천하시고 성령 하나님을 우리에게 보내어 주셨답니다. 우리가 이 예수님을 믿음으로 고백할 때 우리는 더 이상 죄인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요. 그리고 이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서 그리고 우리와 함께 성경을 보고 이해하고 예수님을 닮아가도록 도와주세요. 우리는 이 예수님으로 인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거예요. 우리는 더 이상 죄인이 아니에요. 이 약속은 변할 수 있는 사람의 약속과 달라요. 하나님의 약속은 결코 변함이 없기 때문에 우리는 이 약속을 언약이라고 부른답니다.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약속하신 하나님의 언약이 우리 친구들에게 이어질 수 있는 것은 오직 예수님 때문이에요.
예수님 때문에 가능한 일이랍니다. 우리 친구들, 이 좋으신 우리 구원자이신 예수님을 믿음으로 함께 고백해 볼까요? 두 눈을 감고 두 손을 모으고 입으로 그리고 마음으로 강도사님을 따라해 주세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지금까지 예수님을, 예수님을 잘 몰랐어요. 잘 몰랐어요. 회개합니다. 회개합니다. 용서해 주세요. 용서해 주세요. 이제부터, 이제부터 오직, 오직 예수님만이, 예수님만이 나의, 나의 구원자이심을, 구원자이심을 고백합니다. 고백합니다. 성령 하나님, 성령 하나님, 제 마음에, 제 마음에 와주시고, 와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저의, 저의 아버지가, 아버지가 되어주세요. 되어주세요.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예수님, 예수님, 귀하신 이름으로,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날아가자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